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하루에 백만 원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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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면에 보시면 파란 띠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파란 띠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두 계약을 들어가서 하나는 단타, 하나는 추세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냅니다. 진입 시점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검정 색깔 선 아래에서 빨간봉 보일 때 이렇게 매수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손절매는 이십 포인트를 설정합니다. 손절매. 손절매를 설정해 놓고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사십 포인트 팔십만 원 수익 실현하면 되는데, 진입가가 구백 계산하기 쉽게 구백이라고 놨을 때 이렇게 사십을 더하면은 이만큼 올라가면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단타 수익 플러스 팔십만 원. 그 다음에 추세 같은 경우에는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가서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어떻게 끌고 가냐면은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이 빨간 띠 아래로 한 1시간 정도 주기로 띄엄띄엄 따라가는 거예요. 띄엄띄엄 따라가서 이렇게 빨간 띠가 아래로 무너질 때, 빨간 띠가 툭 하고 떨어질 때 이때 청산하면 돼요. 구백에서 지금 여기 청산가가 영영 정도 되니까 추세 수익이 플러스 이백만 원 되죠. 백 포인트, 나스닥 백 포인트는 이백만 원 수익이 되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내가 하루에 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는 게 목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설명드린 이 기술을 공부해서 이렇게 백, 이백 정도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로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곳에 로그인을 하면은 상단에 보면은 메뉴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곳에 수익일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를 보게 되면은 몇 천만 원, 몇억 원 수익 내는 분들이 이제 증권사 계좌 수익 내역을 통째로 통장 내역을 찍어서 올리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몇 개만 보면은 키맨이라고 하는 분이 지금 이월달, 이월달 수익만 해도 일억 원 수익을 냈다. 이거를 일자별로 육백만 원, 천만 원, 삼백만 원, 칠백만 원 이렇게 해서 하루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수익을 낸 거를 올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쭉 수익 낸 거 보이시죠? 수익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일억 사천만 원 수익을 냈다, 이런 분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 한 달에 이억 원 수익을 냈다, 이런 분도 있고, 이게 더 많습니다. 그리고 한 천만 원 내외 이렇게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천만 원으로 했을 때는 얼마 정도 수익이 될 수 있을까 보면 천만 원으로 일억을 벌었다. 증권사 실제 계좌이고 계좌번호가 보입니다. 일억을 벌었는데 세 달 걸렸어요. 일억 세 달, 원금은 천만 원. 천만 원에서 일억을 벌었으니까 열 배 천 퍼센트 수익을 낸 건데, 아래로 내려가서 보면은 처음에는 한 계약 매수 매도해서 백만 원을 벌고 수익금이 늘어나면서 두 개 매도 두 개 매수해서 오백만 원을 벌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을 계속 벌다 보니까 일억이 넘게 되었어요. 뒤로 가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서 수익 내는 분들이 위아래로 몇천 몇억 원씩 버는 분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도 월 소소하게 오백만 원 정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나는 고수가 돼서 월 일억 이상 벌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임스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오늘 설명드린 매매 기법뿐만 아니라 증권사 실전 투자 대회가 있는데 수익금 대회나 수익률 대회에서 제가 이렇게 입상한 이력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제가 대회에서 어떻게 하면은 일 등을 할 수 있었는지, 제가 사용한 매매 기법은 무엇인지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